생활안전 예방서비스 K가드 유해물질 편. 주인공 가족이 사는 지역 외곽도로에 유해물질을 운반 중이던 탱크로리 화물차가 전복되는 사고가 났습니다. 이 사고로 유해 화학물질이 1톤이나 유출된 사건이 일어났네요. 유해물질은 확산 반경이 넓을 수 있기 때문에 내 식구 모두에게 영향을 미치는군요. 그런데 생활안전지수가 각자 조금씩 다르네요. 유해물질의 확산이 미치는 영향이 거리에 따라서 각자 다르기 때문이네요. 유해물질 유출 알림 서비스는 국가교통정보센터, 한국교통방송, 도시교통정보센터, 한국교통안전공단 등 다양한 곳의 정보를 모아 위험도를 분류하고 사용자가 있는 지역과 특성에 따라 위험도를 결정합니다. 사고 발생 지역에서 가장 가까운 곳이 아빠 사무실이군요. K가드의 알림을 받자마자 사무실의 모든 직원이 신속하게 대피소로 피신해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했네요. 이제 내 가족 주변에서 유해물질이 유출됐을 때 누구보다 먼저 인지하고 대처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빠가 걱정이세요? 괜찮아요. K가드 덕분에 안전하게 대피하셨으니까요.